안녕하세요, 바나나입니다.
Banhana.
오늘은 신나는 토요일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뭐하고 계신가요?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어, 저는 어, 오늘 어, 대구로 내려갑니다. 대구. 어, 되게 의아해 하시죠? 어, 친구가 대구에 살고 있어가지고 친구랑 마이키랑 저랑 같이 셋이 대구로 놀러 가기로 했어요. 근데 친구네 집 근처에 계곡도 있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놀러 갈 건데요. 아, 여러분, 제가 아까 아침에 아홉 시에 일어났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한 시야, 한 시. 한 시. 보이시죠? 어, 한, 보이시나? 어, 한 시예요. 근데 나 <laughs> 너무 웃긴 게 예전에 싱글이었을 때는 그냥 어 여행 가네 그러면 <laughs> 그냥 제 가방만 막 챙겨서 갔거든요. 여러분, 근데 주부가 되니까 준비할 게 너무 많아요. <laughs> 진짜 많더라고요. 막 집 청소도 해야 되지. 지금 처, 청소했어. 청소. 장난 아님. 청소. 청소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가방을 챙겼는데 여러분 가방 놀라지 마십시오. 가방 놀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자, 가방 따따따따. 가방 스케일 보이시나요, 여러분? 아, 제가 또 제 것만 챙긴 게 아니라 친구들의 또 건강을 위해 가지고 또 맛있는 것도 또 챙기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조금 가방이 진짜 어마어마해. 장난 아님, 장난 아님. <laughs> 아, 사실 저희 엄마가 짐 챙길 때 막 집에서 막 먹던 음식 과자 막 챙겨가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전 그거 진짜 이해 일도 못했는데 이제 나이 드니까 막 엄마 마음을 이해하는 것 같아요. <laughs> 막 아, 이것도 가져가서 친구들 줘야지. <laughs> 막 이것도 가져가서 먹으면 너무 좋을 거야. 막 이러면서 지금 챙긴 게 한가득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럼 우리 같이 어, 먼저 자동차 렌트카 픽업하고요. 그 다음에 친구 만나고 그 다음에 열심히 일하고 있는 마이키도 픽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대구로 출발! Let's go let's go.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친구 인사해. 빨리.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어색하지?
Hey, should I sit in the front?
Yeah. 오. 여러분 보세요. 수트 입고 여행 가는 남자입니다.
Oh, oh, work is over.
<laughs>
Oh, I had to work on Saturday.
어, 그러게 대박이야. 토요일에 일이 웬 말입니까?
Oh.
I could feel it in my bones.
뭐야?
애플 주스.
Apple juice?
어.
Good boy.
브롤로.
Brolo.
브롤로. <laughs>
In English, Brolo.
그래? 이거 이탈리아어래. Italian.
Yeah, Brolo.
어, 브롤로.
Brolo.
브롤로. 어.
Brolo.
어.
Brolo.
너 브롤로가 이탈리아어로 무슨 뜻인지 알아?
Brolo.
뭔데? 맞춰봐. Guess, guess.
What it means in Italian?
어.
Brolo means
사과? 땡!
아닙니다.
Brother.
땡 아닙니다.
Bro- no, but like a really cool brother.
<laughs> 아니야.
Like not just a brother, but like Brolo.
아니야.
Yeah, Brolo, what's up?
<laughs> 아, 그러.
High five, Brolo.
아, 그러네.
Yeah.
약간 brother 같잖아.
다 했어?
어.
음.
이거 브롤로 뜻이 과수원이래, 과수원.
Uh, 꿀맛, right?
구?
꿀, 꿀,
굴.
꿀, honey?
꿀,
<laughs> 야, 무슨 굴이야?
꿀.
꿀, 꿀,
꿀! 아, I understand what you mean.
꿀.
꿀,
꿀!
어, 꿀.
꿀.
어.
Not 굴, 꿀.
음.
이거 아침에
꿀 맛입니다. 음.
음, 꿀맛.
일어나서 하나씩 먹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아침에 일어나면 진짜 좋지. 휴게소 갑시다. Let's go, let's go.
You get some.
여기는 만남의 광장입니다. 따라라라라. <laughs> 따라라라. 흥이 난다, 흥이 난다. <laughs> 오늘 흥 넘치는데? 윤주 있다고 무리하지 말고. <laughs> 나 뻗는 거 아니야, 할아버지? You gonna choose. 어떤 카드가 바로 결제가 될까요? <laughs> 자, 어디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되게 많이 들어간 거야.
하, 둘 중에 하나 골라주세요. 아무거나.
당첨.
Congratulations. 윤주님 감사합니다. Let's go, let's go. 뿌뿌. 여러분, 여러분, 우리 왜관에 도착했습니다.
Yay! Oh, there's one more back there.
<laughs> One more, one more here. <laughs> One more here.
Oh, there it is.
<laughs>
Woo!
와, 이거 되게 예쁘다. 와.
Wow.
친구예요. 어, 안 해? 어, 한다면서 또 갑자기 부끄러워해.
그러니까.
<laughs> 유튜버
유튜버 하셔야죠, 너튜버.
하셔야죠. Introduce 안 할 거예요? 안 돼.
This is my friend. <laughs> Da da da!
밤에?
얘들아, 너희들을 위해 준비했어.
Oh,
이거 그거 찍어야 돼.
짠!
what do you got there? Oh my gosh.
예! Healthy juice!
Uh, whoa. <laughs> Oh my gosh. You have a juice party?
대박이지? 어허.
Oh, yeah.
파리.
Juice party.
그리고 우루사. <laughs>
What's urusa?
우루사? 이거 피로회복, 활력 증강.
Oh.
간, 간 좋아지잖아.
어, 간, 간에 좋아. 리버에 좋아. 피로회복제.
We're gonna need that. And then I have what I need. I have pancol.
여기 봐봐. 이거 봐, 늙은이들.
Pancol. I don't think I'm as sick as these people though. Look at that. Oh my gosh.
오빠 심각하다.
육십 개 치킨. <laughs> 칠곡에서 아주 유명한 음식이 있대요. 육십 개 치킨! <laughs> 예!
건배! 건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하나씩 먹읍시다. 자, 짠! 아니 도대체 몇 개를 먹은 거야? 아니, You should drink this one too.
Mm.
뭔데?
You are.
너 하나 마실래?
뭔데?
이거 아까 똑같은 거.
Oh, a pear.
아,
요즘에 배가 미국에서 트렌디래. 숙취해소 완전. 근데 이 아 그래?
그거 사각사각이 유명하잖아.
사각사각이 뭐야?
외국인, 외국인.
아 몰라 몰라. 그게 뭐야?
그 배 사각사각.
갈아, 갈아 만든 배거든요.
아 진짜?
아, 그 되게 유명해.
아.
고맙습니다.
Oh yeah, this is nice.
응. 응. 우리 이거 마셨으니까 내일 hangover 안 할 거야.
어.
우리 한번 볼까?
와, 와!
누가 hangover 안 하는지?
Cheers! Cheers! 죽는 거야. 아, 아니,
배즙으로 cheers 할 거야? <laughs> Cheers!
잘 잤니?
Good morning, guys. <laughs> Wake up! <laughs>
Hey.
어제 다섯 시에 잠자가지고 다들 미쳤습니다. <laughs> 놀러 안 가? 라라라라라라. 아니 홍삼. 홍삼 꾸샤 꾸샤.
Oh, I need it.
아, drinking.
Oh.
<laughs> 어, 영화. 얘 너 왜 이렇게 침대를 부셔?
몰라.
홍삼 들었어. Red ginseng. Energy up.
홈. 맛있어.
맛있어?
음.
오.
아, 시원해.
<laughs> Should I give to the, my friends too?
No.
Why?
Keep it for me.
<laughs>
Please give to your friends.
Okay. 라라라라라. 미느 미느. 이거 red ginseng 든 거야. 홍삼. <laughs> 자, 우리 그러면 동산계곡으로 go go!
Go, go.
<laughs> 야, 윤주 안 해? 동산계곡으로 go go! Go go!
Ooh, yeah. Uh, it kind of feels like this.
하나, 반하나.
야?
어디야?
여기 동산 계곡.
동산계곡.
동산.
동산계곡.
어, 동산 계곡.
<laughs>
Crazy. I like it.
I got clean natural water coming down.
어, 어, 어.
They built a little swimming area there.
Noise, noise.
Natural mountain spring water. Dun, dun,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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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one.
Oh, you make me sing, yeah.
Uh, <laughs>
You make me sing, yeah. I just wanna be close to your body, close to your body, close to your body.
oh.
Oh, I just wanna be close to your body. Give me some sugar, honey, close to your body.
Ah.
Oh, I just wanna be. Oh, I just wanna be.
너무 예뻐. Not you, the mountain.
Hey, what you say? Wanna stay?
<laughs>
좋은 생각.
Go, go, G up.
Go, go, go! Energy up!
Up.
Up! 우리 이제 어디로 가죠, 언니?
용산.
<laughs> 용산으로 갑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Hey, we can build it all up again. We can dance in the summer rain. I know we can find it and keep it and get back again.
Wow.
Rainbow!
We can build it all up again. We can leave with the morning train. I could try to get over you, but I will never love again. Hey, we can build it.